안녕하십니까, 스마트 종합정비 박은규 대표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차량은 저번하고 똑같이 소울음 소리 때문에 의뢰를 한 차량이에요. 근데 제가 일을 하다 보니까 느낀 점은 모터를 새 거로 교환하거나 재생으로 교환한 것도 중요한데, 이 모터가 고장나는 이유가 이 문 단차가 안 맞아서 문이 부드럽지 못하기 때문에 모터의 수명이 단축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작업할 거는 모터를 교환하기 전에 이 문이 진짜 빡빡한데 부드럽게 작동을 했을 경우에, 작업을 했을 경우에 문이 진짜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그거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똑같이 닫힐 때에는 문이 안 닫히거나 소리가 난다고 하셨거든요. 얘도 지금 보면 제 생각은 모터는 지금 힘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문이 닫히질 않는 것 같아요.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 당겼을 때 문이 지금 락을 해지를 해야 되는데 지금 안 되고 있어요. 이렇게 했을 때. 얘도 지금 앞뒤 latch든지 아니면은 위든지 뒤든지 지금 빡빡한 부분을 찾아봐서 제가 교체 한번 해볼게요. 자, 문이 닫힐 때요, 요 부분하고, 자, 요 부분하고 서로 맞닿는 부분이 있고요. 자, 여기 스트라이커하고 또 똑같이 여기 latch 부분하고 들어갈 때 이렇게 정확히 딱 센터에 들어가는 건데 위나 아니면 아래로 엇박자도 들어가면 문이 빡빡하게 돼요. 여기 윗부분도 똑같아요. 여기 센터하고 이쪽 부분하고 정확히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안쪽이나 바깥쪽으로 스친 자국이 지금 보이시잖아요. 여기도 지금 안 맞으면 그래요. 자, 그리고 여기 뒤쪽도 보면 여기 스트라이커하고, 자, 뒤쪽 부분에 이 영상에 담길지는 모르겠지만은요, 얘 지금 보니까 밑으로 지금 쳐져 있어요. 이렇게 latch하고 스트라이커가 이렇게 있는데 센터가 아니라 지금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럼 닫힐 때 당연히 어디 부분이 저항이 생겨서 지금 덜 닫히는 거예요. 재질로 돼 있어 가지고 이거 붙어 있어요. 요 볼트만 풀러서 움직이면 절대로 움직이지 않아요. 요걸 떼주셔야 돼요. 자, 떼면 양면 테이프 재질로 이렇게 있어서 이걸 한번 닦아서 얹혀주세요. 자, 그리고 조여주시고 조여주시고, 그러면 나사만 풀렀을 때하고 상대적으로 얘가 많이 움직일 수 있어요. 그러면 손으로 요거를 다 조였다가 한 한 바퀴 정도 풀어주세요. 자, 다 조이고, 자, 한 바퀴 정도 풀어주세요. 그럼 그래도 얘가 움직여요. 요 상태에서 문을, 자, 자동문이 왔다 갔다 하는 속도에 맞춰서 한 3번 정도. 그리고 살며시 여세요.
그러면 얘가 여기로 잘 들어갈 수 있게 자리를 잡았어요. 자, 그 상태에서 자, 움직이지 않게 여기를 눌러주시고 돌려주세요. 자, 그럼 스트라이커도 보면은요, 자, 여기가 삽입이 될 때 여기 센터에 이렇게 딱 중간에 맞아야 되는데 얘도 지금 보면 밑으로 처져 있어서 여기 지금 긁힌 자국이 있어요. 요것도 한번 작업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공구를 이용해서 약간 풀어줍니다. 그리고 이런 망치를 이용해서 여기 살살 올려주면 움직이는 거 보이죠? 이렇게 해서 잠궈주시고 다시 잘 맞는지 안 맞는지 자, 확인 한번 해주시고, 잘 맞아요. 자, 맞추기 위해서 센터가 잘 맞는지 안 맞는지를 몰라요. 그러면은 저기 보드마카나 뭐 붓펜 같은 걸 이용해서 전 요거 사용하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발라줘요. 발라주고, 자, 여기도 이렇게 발라주고, 그러면 얘가 딱 들어갈 때 어디가 닿는지 안 닿는지, 자, 여기 보시면 스친 자국이 있는 거죠. 그럼 이만큼 단 거예요. 그럼 얘를 풀러서 저쪽 안쪽으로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보시면 여기가 지금 문이 영상에는 보일지는 몰라도 이 문이 지금 떴어요. 그리고 요 사이가 지금 너무 가까워요. 그래서 문을 열었다가 닫을 때 여기가 가깝다는 얘기는 문이 닫혀야 되는데 앞문을 때리는 거예요. 압력으로. 뒤는 거꾸로 모자르고 해서 이 차 문짝 같은 경우에 지금 앞으로 왔으니까 문을 뒤로 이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 지금 번호로 재보니까요, 제가 알고 있는 수치보다 너무 가까워요. 그리고 여기는 너무 멀고, 그래서 이쪽으로 와야 돼요. 어떻게 와야 되냐면요, 자, 이쪽을 보시면 볼트 3개가 있어요. 12mm 3개하고 10mm. 요거를 이용을 해서 위로 올리고 뒤로 올 거예요. 자, 문이 한 7, 80kg 돼요. 무거우니까 어차피 둘이 해도 위험하기 때문에 이런 작기를 이용해서 걸레 하나 받치시고 이렇게 올립니다. 그럼 얘를 올리면 문짝이 올라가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근데 이게 좀 중요한 게 아니라 문이 무거우니까 이렇게까지만 해주시면 돼요. 볼트를 풀어주시고요. 풀어주시고, 여기 10mm가 있어요. 요걸 안 풀리면 이동이 안 되거든요. 요거 꼭 풀어주시고, 아까 여기 latch가 밑으로 쳐졌어요. 그럼 여기를 요 정도 보면 움직인 게 보이실 거예요. 요거 나름 체크하신 다음에 자, 조여주시고 잡기 빼고 문을 다시 닫아서 체크해 주시면 돼요. 같은 경우에는요, 아이들이 많이 타는 차라서 보니까 이 과적 부스러기, 모래, 흙 이런 게 많아요. 이런 것도 많으면 여기 레일에 얹어지면 문이 왔다 갔다 하면서 또 저항이 생겨서 모터의 수명이 또 줄어드는 게 있어요.
여기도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문 왔다 갔다 하면서 자, 자리 잡았고요. 얘도 센터 이렇게 들어갈 때 맞췄고요. 여기도 지금 보면은 문이 닫히고 열 때 제가 파란색으로 칠했잖아요. 여기하고 여기 전혀 닿는 게 없어요. 잘 맞췄고요. 그 다음에 여기 뒤로 오셔가지고 여기도 높이 이 센터 가운데 이렇게 들어가게 맞췄고요. 자, 맞춰서 자, 문도 간격도 아까 여기 간격 안 맞았던 거 있죠? 요거를 풀러가지고 위로 올리고 문을 밀었어요. 밀었더니 자, 간격이 자, 일정하게 잘 맞고요. 여기도 일정하게 잘 맞고, 여기도 튀어나온 거 없고요. 여기도 튀어나온 거 없고. 자, 이렇게 해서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엄청 부드럽게 열려요. 아까는 제가 좀 당겼었는데 지금은 당김과 동시에 바로 열려요. 자, 열림과 동시에 아까는 문을 열었으면 이렇게 열어서 당겨야 되는데 지금은 문이 당기고 나서 바로 이렇게 막 열려요. 닫힐 때에도 이 정도 속도로 했을 때 다 닫히고요. 기계적으로 당길 수도 있으니까 여기 B필러 있는 스위치를 눌러 볼게요. 자, 누를 때 자, 살며시 되고, 자, 열릴 때도 소리도 안 나고, 자, 당길 때에도 자, 문이 보면 레일을 타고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아요. 여기 자, 닫아 보겠습니다. 이게 잘 맞추게 되면요, 레일 타고 올라갈 때 여기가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고 수평을 유지하면서 딱 닫혀요. 그 다음에 문이 앞으로 닫힌 다음에 락을 놓으면 문이 약간 2, 3mm로 뒤로 딱 후진하면서 닫히는 거예요. 요게 정석이에요. 자, 다시 한번 보시겠어요? 자, 여기 집중해 주세요. 자, 문이 수평으로 닫히면서 앞으로 갔다가 살짝 뒤로 밀렸잖아요. 여기 영상에 담길지는 몰라도 요게 부하가 제일 없는 상태예요. 그럼 모터가 약하더라도 문이 잘 닫힐 수 있고, 요 단차 작업을 한 다음에 모터를 교환하면 뭐 3년 쓸 거 4년 쓰고, 2년 쓰시는 분들 3년 쓸 수 있고, 이렇게 오래 쓸 수 있어요. 해보시겠어요? 앞에, 이쪽 앞에를 보면 수평을 유지를 하면서 바로 닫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요 라인을 보시면 자, 닫혔다가 살짝 놓으니까 뒤로 싹 가죠. 요게 제일 잘 맞물리는 거예요. 오토 슬라이딩 도어 단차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자, 감사합니다.